나는 평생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왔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믿었다. 아침부터 밤까지 일했고 아이가 아프면 내가 먼저 무너졌다. 그게 부모라고 생각했다. 아들이 결혼하던 날 나는 한 발 뒤로 물러섰다. 요즘은 시부모가 나서면 민폐가 된다고 하니까 도와달라면 돕고 부르기 전엔 가지 않는 것. 그게 배려라고 배웠다. 손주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정말 오랜만에 가슴이 뛰었다. 내 인생이 끝나지 않았다는 느낌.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기대. 병원에 가도 되겠냐고 물었을 때 아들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며느리가 아직 불편해해서요. 괜찮다고 했다. 이해한다고 했다. 속마음과는 다르게 웃으면서 말했다. 그날 집에 돌아와 혼자 울었다. 서러워서가 아니라 내가 너무 늙어버린 것 같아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다. 손주는 사진으로만 컸다. 다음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말이 반복될수록 기다림은 습관이 됐다. 처음으로 손주 옷을 샀다. 작은 양말과 모자. 내 손주가 신을 거라 생각하니 괜히 웃음이 났다. 조심스럽게 집 앞까지 갔다. 초인종을 누르지 못하고 문 앞에 서 있었다. 그때 전화가 왔다. 아들이었다. 엄마, 오늘은 좀 아니에요. 그날 문 앞에서 나는 돌아섰다. 그 순간 알았다. 나는 이제 허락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구나. 손주 생일이 다가왔다. 케이크를 사야 하나 고민했다. 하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으로 손주 생일을 알았다. 밝게 웃고 있는 얼굴. 그 사진 속에는 내 자리가 없었다. 이상한 건 그 이후부터였다. 연락이 오는 날은 항상 이유가 있었다. 아이 맡길 사람이 없을 때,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그때만 나는 엄마였다. 손주를 보고 싶다고 말하면 분위기가 달라졌다. 조심스러운 말투, 불편한 침묵, 마치 내가 선을 넘은 사람처럼.
어느 날은 며느리에게서 직접 말이 나왔다. 어머님, 저희 방식이 있어요. 잠시 멈추더니 이어서 말했다. 손주는 저희가 허락할 때만 보여드릴게요. 그 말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다. 화도 못 냈다. 울지도 못했다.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을 봤다. 참 많이 늙어 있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부모가 된다는 건 끝까지 참는 일일까? 아니면 버림받는 연습일까? 요즘도 아침에 일어나면 휴대폰부터 켠다. 혹시 사진 하나라도 올라왔을까 해서. 아무 연락도 없다. 하지만 나는 괜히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한다. 사람들은 말한다. 요즘 세상엔 손주 볼 권리는 없다고. 부모도 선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래도 묻고 싶다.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까지 허락이 필요한 걸까? 나는 오늘도 손주 얼굴을 떠올리며 하루를 보낸다. 말하지 못한 마음을 혼자서만 삼키면서. 혹시 언젠가 손주가 나를 찾게 된다면 그땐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다. 그저 꼭 안아주고 싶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나는 오늘도 기다린다. 부모라는 이름으로.